거울 속 나 테스트. 상상해보세요. 어느 날 당신이 거울을 들여다봤는데 거기에는 평소와 다른 모습의 당신이 비치고 있습니다. 자, 거울 속의 당신은 어떤 모습인가요? 1. 웃고 있다. 2. 울고 있다. 3. 화난 얼굴이다. 4. 무표정이다. 5. 낯선 사람이 비친다. 해석. 1. 웃고 있다. 당신은 평온함과 긍정을 유지하려는 강한 욕구가 있어요. 스트레스를 겉으로는 감추려 하지만 내면엔 지금처럼 계속 괜찮을까 하는 불안도 함께 있어요. 가식 없는 감정 표현이 필요해요. 괜찮은 척만 계속하면 오히려 무너질 수 있어요. 2. 울고 있다. 당신은 감정적 해소가 절실한 상태입니다. 최근 서운함, 상실감, 외로움이 쌓여 있으며 나를 위로해줄 누군가를 갈망하고 있어요. 가까운 사람에게 감정을 털어놓거나 글쓰기나 예술을 통해 감정을 배출해보세요. 3. 화난 얼굴이다. 억눌린 분노 또는 억울함이 내면에 쌓여 있어요. 최근 상황이나 인간관계에서 이건 정말 부당한데 라고 느낀 일이 있을 수 있어요. 감정을 건강하게 풀 방법을 찾고 감정을 억누르는 습관을 점검해보세요. 4. 무표정이다. 당신은 현재 감정적 피로 상태예요. 감정을 느낄 힘도 없다는 것이 본심일 수 있어요. 무기력이나 번아웃의 징후일 수도 있어요. 충분한 휴식과 수면, 그리고 강박적인 일정 관리에서 벗어나세요. 5. 낯선 사람이다. 자신에 대한 정체성 혼란이나 변화의 갈망이 있는 상태예요. 나는 누구지? 지금의 나는 진짜 나인가? 라는 질문을 마음속에 품고 있어요. 자아를 돌아보고 낯선 나와 친해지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새로운 취미나 도전을 해보는 것도 좋아요.